어?
얼샤.
어? 뭐고?
아이고 숨 넘어간다.
뭐? 저런 그제? 와, 손, 손, 발로 까는 거다, 그제?
이게 쳐다보는 거.
뭐야?
고니가 머리 떼야 되는데.
<laughs> 여자라고. 맞네 머리띠 나도 귀엽네.
머리가.
아이야 오늘 또 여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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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다.
아, 아, 입으로 갔다. 가자. 연계는 포는 다 나와 있고, 뭐. 아무튼 다 타고 와서 뭐.
큰아빠 큰아빠.
어, 어디가?
그 나는 자, 자 고은이 손잡자.
또라, 저.
남자애기라서.
손잡고.
오늘 나왔나?
자, 아이고 고은이랑 손잡자.
아니 시안이 꼭 이렇게 하고 고은이 얌전하니까.
손잡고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자, 자 손잡. 아니 아주 얼굴 안 빈다.
안 비나?
그래.
아, 거의 막.
얼굴 안 빈다. 그래도 좀 해, 켜놔봐. 그거만
그렇나?
손 좀 올려봐라. 투쟁, 투쟁하기로. 어?
야매 야매를 좀 앞으로. 아이고.
앞으로 내면 고니 앞으로.
시안이 뭐, 뭐 잡아. 기가 찬다.
아이고 그것도.
시안이 고은이.
자, 아이고 이뻐라.
고은이 100일 축하해. 그러자.
음.
응? 아 고은이 쳐다보고 있다.
백일 축하해.
고은이 100일 축하해.
자, 불 불 불 박수 치고.
아이고, 그리고 축하한다.
박수 치고.
아이고.
자, 불러가자, 고니.
응?
자, 요 불, 불 한번 해줘라.
아이고 이렇게 많네.
고, 아이고.
구경해.
자, 고나, 불러가자.
불 한번 해줘. 야, 목 조른다.
요게 발래.
어?
아, 하나 지키는 게 요게 발래다.
아, 이게 낫네.
아이고.
거울이 옆에 가라. 거울이 보는 봐라.
오늘, 오늘 시간 자야 되는데 난리 났대.
자, 거울이. 시안이, 시안이 옆에 우리 시안 봐라.
어.
우리 시안이 또 같이 해라.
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.
음.
아이고.
저, 야, 야, 어?
야, 이거 봐라, 이거, 이거, 고나. 요거.
뭐 좀 크게 이래가 좀 하면 되지.
둘이, 둘이 눕혀놓는 거, 뭐, 어, 둘이 눕혀놓는 거.
약간 안 먹고 내. 아이고, 참. 얘.
이거 제 거 아니에요.
자자자자자자자.
시원해.
동영상이지?
너가 너가.
자기 이리 봐, 이리 봐라. 난리 났다. 둘 손잡겠다.
어, 손잡기 한다.
어?
응, 지금.
야.
응.
지금 난리 떠지 뭐.
응. 거의를 가만 생각해보고, 와, 그거 이란다. 시간이 왜 이리 젊잖아.
벌써 빠져있네 이게.
와.
또 나왔네.
와.
음. 죽어.
예. 아이고, 고리는 신경질이나.
손 잡아준다. 그래도 오빠라고 손 잡는다. 팔짝 끼고. 저거 봐라, 저거는 뭐.
아이고야, 우리 번갈아 가면 온다.
어른.
우는 거 찍어도 귀엽다. 우는 거 찍어놔도 귀엽다.
응. 찍어놔봐라, 두 개 다.
우는 거 찍어놔도 귀엽다.
둘 다 오는 거 찍어놔봐. 또라, 일로 와. 또라, 일로 오지, 와봐.
떠라.
응.
아까 놀러오지 뭐.
입이 삐져. 어, 어머, 어떡해.
둘 다, 둘 다 터졌다.
어떡해.
음, 죽고.
눈물 봐라. 어휴, 눈물이 막 줄줄 나온다.
누가?
이게 거울이 눈물 봐라.
나오라. 이제 좋다는 얘네, 나와.
컴들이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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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이것도 이제 대식구다. 식구가.
아이고, 아이고, 할아버지한테 한번 웃어서 웃네.
음. 그러니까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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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겨울에는 바람만 몸 가신데.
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야.
오라.
아이고, 아이고, 입에 자꾸 들어간다.
오라.
음.
요.
어이구.
됐나, 다 했나?
응, 응.
음.